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 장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땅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이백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찬양드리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 또 주님께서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 우리가 오늘도 보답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온전히 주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에 성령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그 들은 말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며 이 세상 가운데에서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니라 하는 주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부터 사단의 도전은 끊임없이 계속됐습니다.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또 부활하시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의 길을 걷게 되었는데, 그 구원의 길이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흑암의 권세가 끊임없는 시련과 도전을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성령님께서 힘을 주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셔서 또 승리를 이루게 하셨지요. 기독교 역사는 환난의 역사입니다. 지금도 기독교 역사는 환난의 역사고 고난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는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지금도 가장 거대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성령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역사라고 말할 수가 있지요. 지금 복음이 증거되고 제자들이 죽고 또 여러 가지 핍박과 환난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헤롯 아그립바 일 세가 복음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하고 야고보도 죽이고 베드로도 죽이고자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히려 헤롯 아그립바를 불러가셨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한 권력을 뛰어넘어서 흥왕하는 놀라운 결과로 만들어 놓은 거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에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믿는 자에게 반드시 승리를 주신다 하는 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와 있는 것도 하나님의 승리를 믿기 때문에 와 있는 거예요. 어떤 환난이 와도 어떤 핍박이 와도 하나님은 그 환난을 이기고 나를 반드시 도우시고 승리를 주신다. 여기에 대해서 확신을 가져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능력 있게 나가는 것이고 어떤 고난과 환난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헤롯 아그립바 일 세는 지금 야고보 사도를 죽이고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했지만 오히려 천사가 베드로를 석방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 권세의 한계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들은 엄청난 핍박과 엄청난 환난으로 하나님 말씀이 증거되는 것을 방해해 왔어요. 로마의 그 엄청난 권세도 기독교에 대해서 우호적일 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권세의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로마를 정복해냈어요. 여러분, 로마를 정복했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엄청난 환난 속에서 세계에서 지금까지 역사상 가장 강력한 나라, 제일 영향력을 많이 미쳤던 나라, 그 나라를 정복해버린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에게 무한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권세는 영원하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로마의 엄청난 무서운 권세도 하나님의 권세 앞에는 별거 아니다 하는 것을 알게 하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이 근세 때에 대원군의 강력한 핍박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을 사수하다가 죽었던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여러분이 사화를 보면 몇천 명씩 죽어나간 게 우리나라의 사화입니다. 그 사람들이 카톨릭인이라고 하지만 그건 카톨릭인이 아니고 복음의 사람들이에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역사 공부를 하다 보면 그 사람들은 신부에 의해서 복음을 받는 게 아니고 나중에 신부가 먼저 들어와서 가톨릭인이라고 말하는 거지, 순수하게 성경을 공부해서 제사를 지내지 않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철저하게 믿음을 가지고 나갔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우리가 천진암 광학회에서 출발했다고 보고 있는데, 어떤 선교사의 도움도 없이 또 어떤 가르침도 없이 성경 하나를 공부했는데 성경을 공부한 그 모임이 그 놀라운 거대한 사람들을 이룬 거예요. 나중에 신부가 들어와서 그들을 통치하는 바람에 카톨릭인이라고 말하는 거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카톨릭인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기독교도 엄청난 핍박을 받습니다. 특별히 육이오 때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부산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보존되고 다시 반격돼서 이 대한민국을 다시 찾았지만 그 배경에는 호남 지역과 충청 지역을 휩쓸었던 방호산의 북한 군대가 있었어요. 방호산의 북한 군대가 가장 강력한 군대였는데 그 방호산이 왜 부산으로 먼저 진격 안 했는지 여러 가지 아이러니한 점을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 점을 바로 진격했더라면 부산은 바로 점령당했어요. 그런데 이 방호산은 철저하게 기독인들을 말살해 갔어요. 그래서 충청도, 호남 이 지역을 돌면서 북한 공산주의 사상을 철저하게 교육을 시켰습니다. 왜냐하면 방호산이 모스크바대 출신이에요. 순수 공산주의자에서 공산주의 이론을 주입시키느라고 기독교를 엄청나게 핍박했습니다. 수많은 순교자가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권세와 또 세상의 총칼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니라. 하나님은 승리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 말씀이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역사의 결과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다. 이걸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세상의 권세는 유한해요. 어떤 누가 권세를 잡아도 불과 몇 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영원하고 하나님 말씀은 영원한 권세가 있고 하나님 말씀은 흥왕해지는 능력이 있다. 마찬가지로 그래서 우리도 오늘 절대적으로 가져야 되는 마음이 있어요. 내가 신앙 갖고 가다가 조그만 환난과 핍박이 와도 흔들리지 마라. 하나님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승리를 주고 흥왕함을 주신다. 누가 나에게 핍박하고 누가 나에게 신앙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해도 그렇고 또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고 사회생활에서도 그렇죠. 신앙으로 말미암아 곤란해질 때도 있고 또 따돌림 당할 때도 있고 사업에 있어서 불이익을 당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흥왕케 하심을 절대로 믿어야 됩니다. 이것이 신앙의 승리의 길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떤 누구하고도 타협하지 아니하고 내가 말씀 가운데 때로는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고 억울할 수도 있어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나가기를 바랍니다. 흔들림 없는 신앙, 승리를 향한 신앙, 그리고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신다는 확신, 이 속에서 초대교회 제자들이 승리를 일구고 지금까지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승리를 일구어 온 것처럼 여러분도 승리의 인생이 되길 바라고, 또 특별히 오늘 여러분이 하루를 살아가는 과정에 말씀을 순수하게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오늘도 흥왕케 하시는 놀라운 축복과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흥왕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믿는 자에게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반드시 승리를 주셨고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 제자들에게 그런 것처럼 믿음의 선진들이 승리한 것처럼 오늘 우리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주옵소서. 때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물질적이고 인간적인 손해와 아픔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변치 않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오늘도 간구하며 겸손하게 하나님 바라보고 나갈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흥왕케 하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교회를 또한 축복하여 주시고 연약한 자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연약한 자들에게 힘을 주시고 저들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치료의 역사가 함께하여 주시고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 믿고 의지해서 치유의 승리한 역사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또한 오늘 평안의 평안을 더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에도 귀한 예물 올렸습니다. 일천 번째 또 십일조 여러 약속의 예물 주님 앞에 올립니다. 하나님, 이 귀한 예물을 주께서 연락해 주시고 복되게 하시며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며 축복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자녀를, 일터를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어떤 여건에서도 또 어떤 환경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흥왕케 하심을 믿고 나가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